제가 은근 피부를 많이 신경 쓰네요, 여러분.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다 보니까 거의 다 피부 관련된 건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진 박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아마 거의 처음일 텐데 제가 여행 다닐 때 챙기는 물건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우선 제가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 이 모든 아이템은 협찬 광고 절대 아니고요. 모두 저의 내돈내산 아이템들입니다. 바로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제가 무조건 챙기는 것 중에 하나는 이거입니다. 이거 혹시 뭔지 아세요? 이렇게 돌기가 이렇게 있는데 샴푸를 하고 나서 손톱으로 두피를 할 경우 두피가 별로 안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이게 다 실리콘으로 된 거예요. 그래서 샴푸를 하고 거품을 낼 때 저는 손으로 하지 않고 이거로 이렇게 치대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두피가 정말 깨끗해지는 느낌이 들고 너무 시원해요. 그래서 저는 여행 다닐 때 무조건 이걸 챙기는데 이거 어디서 샀냐면은 다이소에서 1년도 더 전에 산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써보고 너무 좋아서 이런 템은 무조건 추천할 만하다 해서 제가 한국 다이소에서 이걸 사서 토니 동생 아내한테 이렇게 하나 주기도 했어요. 두피 탈모 이런 거 좀 걱정일 때 이런 거 미리 쓰면은 예방 차원에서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첫 번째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여행 다닐 때 가지고 다니는 아이템입니다. 제가 또 쓰는 아이템이 이거입니다. 이게 클렌징 폼 할 때 이렇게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거품을 내고 나서 요거로 이렇게 이렇게 클렌징을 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아침에는 사용하지 않고요. 오로지 저녁에만 쓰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이거 쓰면은 뭔가 얼굴이 더 뭔가 잘 씻어진 것 같은 느낌? 그런 게 들어서 이거를 꼭 챙기고 다닙니다. 이것도 다이소에서 몇 년 전에 산 것 같은데 충전식이어가지고 되게 편해요. 따로 막 건전지 이런 거 안 해도 되고 충전하면 되는 거여서 이건 제가 여행 다닐 때 항상 가지고 다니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근데 살짝 아쉬운 게 이게 잘 서질 않아요. 물론 서긴 서는데 이 밑에를 잘 맞춰야지 서거든요. 그래서 좀 뭔가 위생적인 거 면에서 봤을 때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뭔가 S자의 고리 후크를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 클렌징 클리너라고 하나요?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것도 제가 여행 다닐 때 꼭 가지고 다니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는 빗인데요, 여러분. 저는 빗을 두 개의 종류를 가지고 다녀요. 왜 그럴까 좀 의아해하실 수도 있는데 머리를 감기 전에는 이 빗을 사용합니다. 머리가 드라이한 상태에서는 이 빗을 사용하고요. 샤워하고 나서 가르마 정리를 이렇게 할 때는 이거로 합니다. 되게 촘촘한 빗이 아니라 좀 거리 있는 건데 이 정도만 이렇게 가르마만 정리해주는 거로 이거를 써요. 너무 촘촘한 빗은 잘 사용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저는. 이것도 되게 오래 전부터 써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 빗 가지고 다니는 아이 중에 하나고요. 저는 전동 칫솔을 써요. 그래서 이렇게 전동 칫솔도 제가 여행 다닐 때 꼭 가지고 다니는 아이예요. 얘 쓴 지 굉장히 오래됐어요. 거의 지워져가지고 잘 보이지가 않아. 필립스이고 여기 오래 써서 여기 <laughs> 이렇게 다 됐어요. 그 정도로 제가 많이 쓰는 아이템인데 전동 칫솔을 쓰다가 그냥 일반 칫솔을 쓰면은 뭔가 잘 안 깨끗해진 느낌? 그래서 한 번 써보고 나서는 계속 전동 칫솔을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 위에는 바꿔 쓸 수 있어요. 오래 쓰면 교체가 가능해서 이렇게 분리한 다음에 이거만 교체하면 되는 거여서 이걸 쓰고 있는데 저는 되게 되게 만족하고 전동 칫솔을 한 번 쓰고 난 뒤로는 일반 칫솔로는 못 가겠는 거예요. 그래서 여행할 때도 무조건 충전을 해놓고 와요. 충전기는 따로 가져오지 않고요. 충전을 미리 해오는 아이템입니다. 그러면은 여행하는 동안 충전 한 번도 필요 없어요. 그래서 잘 쓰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것도 협찬 아니고 내돈내산입니다. 피부 관리하는 영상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스킨 디바이스를 써요. 이건 진짜 저렴이에요. 데이코드에서 나온 저렴이 스킨 디바이스인데 제가 왜 이걸 샀냐면요. 내가 이걸 정말 쓸까? 안 쓸까? 이걸 잘 모르는데 선뜻 너무 비싼 거를 사기가 좀 두려운 거예요. 안 쓰면은 그냥 돈 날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거를 입문을 할 때 좀 저렴한 거를 써보고 아, 내가 진짜 잘 쓴다 그러면은 다음 해에 좀 비싼 거를 사자라고 해서 그래서 이게 사게 된 게 이 스킨 디바이스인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미국 같은 경우는 온돌 시스템이 아니라 공기로 난방을 하잖아요. 그래서 피부가 건조해지기 되게 쉽고 푸석푸석해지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거를 쓰면은 그나마 그 다음 날에 좀 피부가 촉촉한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스킨 디바이스를 그래도 여행 올 때 가져오려고 하는 편이에요. 되게 잘 써요. 물론 귀찮을 때도 있어서 매일매일 쓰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어쩌다 한 번? <laughs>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은 꼭 쓰려고 하는 저의 스킨 디바이스입니다. 이거 되게 저렴했어요. 이것도 물론 내돈내산입니다, 여러분. 제가 은근 피부를 많이 신경 쓰네요, 여러분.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다 보니까 거의 다 피부 관련된 건데 저는 제가 제 피부를 위해서 막 딱히 뭐 하는 거 없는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은근 이렇게 하는 게 많더라고요. 영상을 준비하면서 보니까. 이제 약 종류로 넘어갈게요. <laughs> 콜라겐과 더불어 글루타치온까지 같이 공복에 섭취를 하려고 해요. 물론 동시에 섭취하는 건 아니지만 조금 시간을 두고 섭취를 하지만 글루타치온이랑 콜라겐을 섭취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챙기고 다니는데, 제가 사실 원래 콜라겐을 알약으로 된 걸 먹었어요. 근데 알약으로 된 걸 먹다 보니까 여행할 때 챙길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알약 통도 크고 또 알약은 한 번에 뭐 3개, 4개, 5개까지 이렇게 먹어야 되니까 그게 조금 힘든 거예요, 여행할 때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저분자 콜라겐으로 챙겨서 다니고요. 글루타치온 같은 경우는 한 팩에 30일 용량이어가지고 가지고 다니기도 훨씬 더 쉽고, 콜라겐 같은 경우도 알약이 많은 게 아니라 그냥 이거 하루에 한 개 먹으면 되니까 좀 편해서 잘 챙겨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멜라토닌을 여행 올 때 꼭 챙겨 오는 편이에요. 이거는 제가 미국에서 이제 샀던 건데, 제가 왜 이렇게 챙겨 오냐면은 제 미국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미국에 짧게 일주일, 진짜 짧았을 때 한 5일 있다 간 적도 있어요. 그런 식으로 짧게 짧게 왔다 갔다 거리니까 도착하자마자 바로 시댁들과 일정이 있거나 토니 가족 행사 이런 거에 참석을 해야 되잖아요. 저희를 보러 이제 토니 가족들이 모였는데 시차 적응 못해서 피곤한 모습을 보이는 건 조금 매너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여행 오기 전날부터 이제 멜라토닌을 먹고 시차 적응 트레이닝을 합니다. 그러면은 비행기를 타는 그 시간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비행기를 탔을 때, 아, 내가 지금은 자면 안 되는 시간이다. 아, 지금은 자도 되는 시간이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고서 미국에 오면은 시차 적응하기가 훨씬 더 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멜라토닌도 여행할 때 꼭 챙겨오는 아이템이에요. 여행 필수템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약은 남성용 비타민, 멀티비타민, 토니 거, 그 다음에 제 거, 그 다음에 피시 오일, 그 다음에 바이오틴 이렇게는 챙겨 먹는데, 이렇게 복용한 지 한 6년 정도 더 넘은 것 같아요. 사실 여행 왔을 때 이걸 챙겨 먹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 통을 투명으로 바꾸니까 눈에 보이니까 진짜 매일매일 섭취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여행 다닐 때 내가 영양제 안 먹는 게 조금 우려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런 투명 컨테이너를 한번 준비해 놓는 게 어떨까요? 그러면은 눈에 보여서 먹게 되더라고요. 제가 복용하는 비타민도 영양제도 여행 필수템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은 저의 물통입니다. <laughs> 이거 거의 저의 애착 물통이죠. 이게 좋은 이유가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해서 제가 이 물통을 좋아하고, 또 좀 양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물통을 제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물을 많이 마셔요. 피부 좋아지는 거의 첫 번째 조건은 여러분 수분 섭취를 잘하는 것 같아요. 물론 뭐 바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먹고 이렇게 물을 잘 마시는 거여서 제가 가지고 다니는 여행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제가 여행 다닐 때 챙기는 물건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렸는데 은근히 제가 보부상이어서 이것저것 들고 다니는 게 많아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더 많은 좋은 정보로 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